안녕하세요. 한돌티비의 강대주입니다. 아, 이번 영상은 음, 에스엠쓰리 휠 도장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음, 우리가 보편적으로 보면 휠의 색감이 회색, 뭐 그렇게 즐거운 색감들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<clears throat> 음, 오늘은 어, 어, 빨간색 레드의 어, 휠을 도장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음, 일단은 이 바퀴 휠이 굴러가면서 빨간색을 그려지는 그런 그림도 되게 자연과 잘 어울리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도 한번 또 해보고요. 머릿속에서 어, 작업하기 <laughs> 전이니까 머릿속에서 어, 그런 그림들을 상상하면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실차에 장착되어 있는 휠의 상태라든지 어떤 그림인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라이닝 가루가 딱 찌들어 가지고 휠 자체에 어, 지워지지, 세척이 잘 안되는 그런 상황이고 고요. 어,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도 지금 벗겨져 있고 지금 스크래치 같은 것도 지금 많이 나 있어요. 네, 이런 거를 한번 휠 도장으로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탈착을 해서 이게 지금 마스킹 작업 할 건데요. 이게 지금 <laughs> 해놓은 거고, 어, 나머지 세 개는 어, 마스킹 작업을 할 거예요. 마스킹 작업을 하고 나서 또 밑작업을 할 거고, 어, 이렇게 작업은 또 진행되고 있습니다.
어, 이제 어, 휠을 도장하기 위해서 일단 세팅을 했어요. 아우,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예, 일단은 이런 시, 이게 지금 빼빠를 다 쳐서 스크래치를 다 내고, 예, 또 목 있던 부분들을 다 이렇게 정리해서 스크래치를 냈어요. 그리고 휠캡, 휠캡도 예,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삼성, 어, 르노 삼성의 로고도 떼고 그 로고에다가 포인트를 줄 거예요. 이 로고를 포인트를 줄 거예요. 아주 달콤한 색, 어, 나에게 금은보화가 달라붙을 수 있는 그런 환란한 색을 한번 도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지금 이제는 시작을 할 거예요. 어, 이제 검정색 베이스를 어, 도포를 하고, 어, 그 다음엔 실버, 실버 도포를, 실버를 어, 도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시죠. 어, 이젠 캔디를 어, 도포해 보겠습니다. 어떤 스타일로 나오고 어떻게 나올지 저도 궁금하고, 한때는 설레이는, 이 시간만 되면 좀 설레이는 그런 어, 시간입니다. 어, 더 산뜻하고 더 흥미로운 달콤한 그런 색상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
네, 이런 캔디를 어, 도장을 해서 어, 제가 뭐 이렇게 말을 해봐야 백 분 필요 없습니다. 함께 같이 보시죠. 휠의 색감이 아주 예술적입니다. 이게 지금 봤을 때, 네, 봤을 때 이거를 순정휠이라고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클래식합니다. 아주. 아, 이거 뭐 색상이 아주 예, 잘 익은 체리, 잘 익은 체리. 뭐 색깔만 봐도 달콤하지 않습니까? 하, 달콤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부의 상징, 부의 상징, 이렇게 금을 한 장, 금을 내가 선물로 드립니다. 여러분 잘 보세요. 금. 금입니다. 금. 예. 금을 제가 선물로 드린 겁니다. 여러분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시고, 예, 부자의 정신을 다 사로잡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